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삼월 이십오일에 포항 이제 전입가죠. 고고 포항고라는 티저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 티저 영상은 지방도시인 포항시의 그 전입가 영상이에요. 이 고영열 가수와 전유진 가수가 함께 참여를 했는데, 이 짧은 티저 영상이 공개되고 나서 굉장히 관심이 뜨겁고 사월 초에 공개되는 뮤직비디오랑 풀 영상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이제 높은 상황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참여한 이 티저 영상이 관심이 이제 집중이 되고, 이렇게 관심이 뜨거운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이 티저 영상에 대한 기사가 꽤 많이 실렸어요. 매일신문에 이제 기사가 실렸고, 타이틀은 고고 포항고, 미스트롯 전유진 팬텀싱어 고영열, 환상케미 이런 식으로 기사가 실렸고, 쿠키뉴스에서도 전유진이 노래하는 포항 주소갖기 운동 뮤비 나온다 이런 타이틀로 이제 기사가 실렸고, 경북 이제 매일신문에는 미스트롯 전유진, 팬텀싱어 고영열, 포항 홍보에 한몫한다 이런 식의 타이틀로 이제 기사가 실렸고, 경북 이제 도민일보에도 전유진과 포항 주소갖기 운동 함께해요 이런 타이틀로 기사가 실렸고, 더 팩트에도 전유진 고영열이 포항시 뮤직비디오에 이런 타이틀로 이제 기사가 실렸고, 영남일보에도 미스트롯 전유진, 팬텀싱어 고영열, 포항 주소갖기 운동 뮤직비디오 이런 타이틀로 기사가 실렸습니다. 영남일보에도 미스트롯 전유진, 팬텀싱어 고영열, 포항 주소갖기 운동 뮤직비디오 이런 타이틀로 기사가 실렸고, 뉴데일리에도 포항시 주소갖기 운동 노래 뮤직비디오로 제작해 이런 타이틀로 기사가 실렸고, 국제뉴스에도 포항시 주소갖기 운동 노래 뮤직비디오 제작 이런 타이틀로 기사가 실렸습니다. 경상매일신문에도 포항시 흥겨운 주소갖기 운동 노래 뮤비 탄생, 대경일보에도 포항시 주소갖기 운동 노래 고고 포항고 뮤직비디오 제작, 아시아투데이에도 포항시 주소갖기 운동 노래 고고 포항고 뮤직비디오 제작 이런 타이틀로 기사가 실렸습니다. 경북일보에도 미스트로트 전유진, 팬텀싱어 쓰리 고영열, 포항시 주소갖기 운동 노래 이런 타이틀로 기사가 실렸고, 뉴스완에도 포항시 인구 오십일만 회복, 주소갖기 운동 뮤직비디오 이런 식으로 다양한 매체에서 이 티저 영상에 대한 기사가 이렇게 실렸습니다. 주로 이제 경상권의 매체지만 이런 티저 영상에 대한 관심이 있고 전유진 가수에 대한 관심이 있기 때문에 여러 매체에서 이런 기사가 실릴 정도로 관심이 굉장히 뜨거운 상태입니다. 이 티저 영상이 공개된 포항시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면 조회수가 하루도 안 됐는데 이만 사천오백 회가 넘었어요. 이 좋아요 숫자도 천이백 개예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 티저 영상을 보기 위해서 이 유튜브 채널에 이제 방문을 했고, 그 계기로 구독도 눌렀고 이 좋아요도 눌렀어요. 함께 참여한 고영열 가수도 인기도 이제 많지만 이런 관심의 많은 부분은 전유진 가수가 차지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포항시 유튜브 채널에서도 이렇게 많은 조회수가 나온 영상은 몇 개 안 됩니다. 이렇게 이제 전유진 가수에 대한 관심이 이 티저 영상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져서 유튜브 조회수도 급증을 했고, 많은 언론에서도 이 기사를 취급하는 그런 이제 놀라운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게 현재 상황입니다. 얼마 전에는 포항문화재단에서 주최하는 기획 프로그램에 전유진 가수가 출연해서 무대에 선다, 이것만으로도 또 관심이 집중됐었어요. 현재 전유진 가수가 이제 공부를 하기 때문에 활동에 이제 전념을 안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전유진 가수와 관련된 이 조그만 일도 화제가 되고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그런 영향력을 꾸준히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특별한 활동을 안 하고 있는데도 전유진 가수가 관심이 집중되고 인기가 유지되는 비결이 무엇인지 굉장히 이제 예외적이면서 특이한 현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전유진 가수만 갖고 있는 전유진 가수 노래의 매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전유진 가수의 그 노래에 대해서 기고문을 많이 실어주셨어요. 그 중에서 제가 가슴에 와닿던 거는 국민일보의 일 호 회장이신 황성주 씨가 올린 기고문인데 타이틀이 전유진 효과와 힐링 문화예요. 그 내용 중에 보면 가슴에 와닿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전유진 효과에 대해서 이제 언급한 부분인데, 한 소녀가 가요계의 혜성같이 등장해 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가장 위로가 필요한 시점에 국민에게 힐링을 선물해 준 것이다. 그는 리메이킹의 재능을 가지고 있었다. 놀랍게도 전유진이 부르는 곡은 오래된 노래들도 모조리 명품이 됐다. 그리고 전유진의 노래를 한번 들으면 반드시 다시 듣게 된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전유진의 노래는 진짜 한번 들으면 반복적으로 듣게 되는 무서운 노래의 매력이 있습니다. 그의 강점은 청중을 깊이 있는 음악 세계로 빠져들게 한다는 것이다. 천부적 목소리에 음의 조절 능력도 탁월하지만 탄탄한 중저음의 기초 위에 깨끗한 고음을 건축해서 명품 트롯을 만들어내는 특별한 재주를 가졌다. 전유진의 가장 큰 장점은 깊은 곳에서 나오는 소리로 발성에 무리가 없고 매우 자연스럽다는 것이다. 물론 전유진 효과에는 그녀의 이제 청순미와 착한 마음씨도 포함된다. 이미자 이후에 이런 가수를 가져본 적이 없었다. 전유진은 이렇게 아이엠에프 때의 박세리, 금융위기 후 김연아처럼 힐링의 아이콘이 됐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언급한 기사가 나왔었는데, 저는 이 부분이 전유진 가수의 노래의 매력, 전유진 가수의 팬들이 많은 이유, 많은 사람들이 전유진 가수의 노래를 좋아하는 이유를 잘 지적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전유진 가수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성이 있는 노래예요. 노래를 잘하는 가수도 많지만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성을 가지고 그 노래로 표현하는 가수는 흔치 않습니다. 이런 감성을 담고 있기 때문에 전유진 가수의 노래를 듣게 되면 가슴이 찡해지면서 눈물도 나게 하는 그런 감동을 느낄 수 있고, 반복적으로 들으면서 이 힘든 시절에 위로받을 수 있는 노래고, 그 노래를 듣고 위로를 받아서 전유진 가수의 팬이 됐다는 분들도 굉장히 이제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유진 가수의 노래는 한번 듣게 되면 반복해서 듣고 싶은 노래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전유진 가수 노래를 그렇게 많은 분들이 듣고 좋아하는 거예요. 결국은 이제 들을수록 깊은 맛이 늘어나고 듣는 이의 마음에 들어오는 노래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질리지 않게 반복해서 듣게 되는 노래가 전유진 가수의 이제 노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도 안 들은 사람이 있어도 한 번만 들은 사람은 없는 노래가 전유진 가수의 노래예요. 그 코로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 가장 위로가 필요한 시점에 국민에게 힐링을 선물해 주는 노래가 전유진 가수의 노래고, 그래서 전유진 가수의 노래를 좋아하고 전유진 가수의 팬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전유진 가수가 갖고 있는 그 노래의 매력 때문에 전유진 가수의 이제 유튜브 조회수가 굉장히 이제 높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편애중계 때 부른 훨훨훨 이제 유튜브 노래 영상은 이월 이십칠일 날 천오백만 회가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또 편애중계 때 불렀던 엄마의 노래는 삼월 육일 날 칠백만 조회수가 돌파를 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훨훨훨이랑 엄마의 노래 영상을 좋아해서 반복적으로 들었기 때문에 이런 조회수가 나온 겁니다. 이런 계기로 편애중계를 통해서 전유진 가수의 기본적인 팬층이 많이 형성됐었어요. 이때 형성된 팬층들은 전유진 가수의 팬덤에 많은 숫자를 차지하고 있고, 전유진 가수의 찐팬 역할을 하고 있는 팬들이 굉장히 이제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스트로트에서 불렀던 서울가살자 영상도 이 클린 버전 영상이 사백만 조회수를 달성했어요. 이 미스트로트를 계기로 전유진 가수를 많은 분들이 이제 알게 됐고, 전유진 가수의 팬들도 급격히 이제 증가를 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결승까지 진출했다면 그 파급력이 훨씬 컸겠지만, 많은 분들한테 전유진 가수를 알릴 수 있는 무대가 이 미스트로트 무대였어요. 팬들한테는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었지만 이 미스트로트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전유진 가수를 알게 되는 계기가 됐고, 전유진 가수의 이제 팬층도 넓어지는 계기가 됐습니다. 미스트로트를 통해서 전유진 가수의 팬층이 굉장히 이제 넓어졌어요. 그렇지만 현재 전유진 가수가 활발하게 활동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전유진 가수한테 관심이 있었고, 전유진 가수의 노래를 좋아했고, 전유진 가수의 팬이 이제 됐던 분들 중에서 이 라이트 팬층 같은 경우는 관심도가 떨어져 있는 상태이고, 이 부분은 전유진 가수가 활발하게 활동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현상이에요. 그렇지만 이분들도 전유진 가수를 좋아하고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고 있고, 전유진 가수가 다시 활동하게 되면 다시 활발하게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는 팬들이 될 수 있는 분들이고, 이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오 주 연속 일 위를 한 이 무서운 저력에는 전유진 가수가 활동만 본격적으로 하게 되면 언제든지 더 많은 팬층을 확보할 수 있다는 확실한 근거입니다. 전유진 가수의 라이트 팬층은 전유진 가수가 활동만 하면 언제든지 돌아올 수 있는 팬들이고, 이런 잠재적인 팬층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가수가 전유진 가수입니다. 그렇지만 현재는 전유진 가수가 본격적인 활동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활동을 안 하는 동안에는 전유진 가수의 이제 팬덤 중에서 찐팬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전유진 가수의 이제 찐팬들이 전유진 가수의 중요한 버팀목이 돼줄 수밖에 없고, 활동 안 하는 동안에 전유진 가수의 중요한 버팀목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 포항 전입가가 사월 초에는 풀영상이 이제 나오니까 전유진 가수의 팬분들은 좀 아쉽지만 그 노래 영상을 또 많이 볼 거예요. 그리고 여름방학 중에 포항에서 전유진 가수가 포항문화재단이 주최하는 무대에 서게 되면 전유진 팬분들은 그 공연에 참여도 하고 그 영상도 많이 볼 겁니다. 그렇지만 언젠가는 대중을 위로해 줄 수 있는 전유진 가수만 할 수 있는 그런 노래를 제대로 준비해서 음원으로 나올 날을 기다려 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